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엄청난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하지만 최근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왜 유독 XRP만 이렇게 조롱을 당하고 악재에 시달리는 걸까요? 라이트코인이 뉴욕 증권거래소에 로고를 올리며 XRP를 놀리는 걸 보고 많은 투자자분들이 분노하고 또 좌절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 소식을 듣고 분노보다 다른 감정이 들었어요. 아, 또 시작이구나. 그래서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이 조롱과 악재가 사실은 얼마나 거대한 상승을 감추기 위한 연막인지 제가 그 증거를 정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10월 28일에 헤데라, 즉 HBAR ETF의 ticker가 나스닥에 공식적으로 게시됐습니다. 곧 거래가 시작된다는 뜻이죠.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소름 돋는 부분이에요. 지금 미국 정부가 셧다운 중이라는 사실 알고 계시죠? SEC가 일을 안 하고 있는데 어떻게 ETF가 출시될 수 있었을까요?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건 SEC의 승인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럼 이게 우리에게 왜 중요할까요? 지금 월가의 자산운용사들이 SEC의 허락 따위는 필요 없는 자동 상장이라는 새로운 길을 뚫었기 때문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S1이라는 상장 신청 서류에 서류 제출 후 20일이 지나면 자동으로 효력이 발생한다는 법적인 조항을 아주 영리하게 활용한 거죠. 이건 합법적인 패스트 트랙입니다. 그럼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이 자동 상장을 누가 신청했는지 함께 보시죠. 카나리 캐피탈이 10월 7일에 라이트코인과 헤데라 ETF 서류를 이 방식으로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20일이 조금 지난 10월 28일에 헤데라가 공식적으로 나스닥에 뜬 거예요. 이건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걸요? 비트와이즈는 10월 8일에 솔라나를 같은 방식으로 제출했고요. 그레이스케일은 10월 9일에 솔라나를 제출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XRP는 어떨까요? 카나리 캐피탈이 헤데라를 제출하고 불과 사흘 뒤인 10월 10일에 XRP ETF 수정안을 정확히 이 자동 상장 방식으로 제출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지지 않으세요? 이 말은 즉 XRP ETF는 이미 자동 승인 카운트다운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지금 이 시점에 라이트코인의 조롱이 기사화되고 XRP는 또 거부됐다는 가짜뉴스가 퍼지는 걸까요? 이게 바로 스마트 머니들의 진짜 의도입니다. 여러분의 눈을 라이트코인이나 헤데라 같은 곳으로 돌려놓고 뒤로는 진짜 배기인 XRP를 조용히 쓸어담고 있는 거죠. 여러분이 공포에 질려 던지는 그 물량을 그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받아먹고 있어요. 카나리 캐피탈의 최고 경영자는 이번 ETF의 첫 달에만 최소 50억 달러에서 최대 100억 달러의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예상했고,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리플이 히든로드를 인수해서 rebranding한 리플 프라임은 무려 1조 8천억 달러 규모의 파생 상품 시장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기관들은 이미 이 게임의 승자를 알고 있습니다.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 시장에 떠도는 모든 공포와 조롱은 여러분을 이 거대한 흐름에서 쫓아내기 위한 마지막 발악입니다. 그들이 왜 이렇게 필사적으로 공포를 조장하겠습니까? 바로 여러분의 소중한 XRP 물량이 탐나기 때문이죠. XRP가 3달러를 넘기 전에 어쩌면 개인이 매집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이 가격대는 이 거대한 그림을 아는 기관들에게는 그야말로 공짜나 다름없는 바겐세일이에요. 달러, 20달러가 되었을 때 그때 가서 후회해도 기차는 이미 떠난 뒤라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어떤 관점, 어떤 테마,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가져야 큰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시작부터 아주 현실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볼게요. 지금 당신의 통장 잔고, 당신의 투자 포트폴리오, 정말 경제적 자유라는 목표를 향해 순항하고 계십니까? 우리 삶에 기회는 여러 번 찾아온다고 하죠. 하지만 어디서 어떻게 찾아올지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그 막연함 때문에 우리는 늘 불안해요. 특히 2025년 10월 지금 시장은 그 불안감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우리는 냉정하게 인정해야 되는데요. 직장인 월급만으로는 노후자금 마련은커녕 더 이상 경제적 자유라는 꿈조차 꾸기 어렵습니다. 특히 50대, 60대 분들에게는 이 월급이 안정적인 미래가 아닌 불안한 노후의 시작점처럼 느껴지실 건데요. 작년과 비교했을 때 물가와 AI 시대의 기술 발전 속도 대비 당신의 월급은 사실상 제자리 걸음입니다. 노동 가치가 빠르게 하락하는 시대에 월급은 이제 자유가 아니라 경제적 종속의 족쇄처럼 느껴질 때가 더 많다는 건데요. 하루 점심 한 끼가 10,000원에서 15,000원을 넘나드는 고물가 쇼크 속에 이 고통스러운 고금리의 꼬리표는 아직도 우리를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은행 대출 연체율은 여전히 높고 돌려막아도 끝이 없는 빚의 늪에 허덕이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결국 주식이나 코인 시장으로 눈을 돌리죠. 하지만 또 어떻습니까? 아무런 정보도 없이 기본 지식도 없이 남들이 사라고 해서 사고 더 올라갈 거라는 막연한 소문으로 시작했다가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압도적으로 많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지금 이 고통의 굴레에 직면하고 계신다면 오늘 이 영상은 당신의 2025년 인생을 바꿀 마지막 한 줄기 빛이 되어 줄지도 모릅니다. 제가 모든 빚을 청산하고 심지어 경제적 자유까지 이룰 수 있었던 그 핵심 전략을 오늘 완전히 공개를 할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우리 모두가 사랑하고 또 오랫동안 지켜봐온 리플 XRP 이야기를 빼놓을 수는 없겠죠. 지금까지 리플을 믿고 모아오신 분들은 정말 대단한 통찰력을 가진 거예요. 리플은 최근 법적 불확실성을 해소한 이후 꽤나 많이 상승한 견조한 수준에서 흐름을 유지하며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의 효율성이라는 그 유틸리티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죠.
리플 XRP는 분명히 미래 금융 시스템의 기축 역할을 수행할 강력한 유틸리티 코인이에요. 이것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우 훌륭한 인프라 투자, 즉 미래 보험과 같은 역할을 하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냉철한 현실을 직시해야 하는데요. 리플은 장기적인 인프라이지 우리의 시급한 빚 문제를 청산하고 당장 폭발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줄 급등 테마는 아니라는 겁니다. 코인 시장은 늘 새로운 기술과 트렌드를 중심으로 테마가 순환하는데, 비트코인이 최근 12만 달러를 터치하며 디지털 금의 위상을 공고히 하는 동안에도 투자자들은 이미 비트코인 다음, 리플의 다음에 대시대 변곡점을 찾고 있다는 거죠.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 흐름 속에서 우리는 리플이라는 든든한 기반 위에 fireball처럼 터져 오를 수 있는 초대형 기회를 장착해야 한다는 거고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2025년 하반기 인생을 바꿀 유일한 변곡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많은 실패와 시행착오 끝에 터득한 유일한 성공 공식은 바로 돈이 모이는 곳의 인프라를 선점하라입니다. 그리고 그 상상을 초월할 폭등을 보여줄 테마는 바로 인공지능 AI 테마. 솔직히 AI 코인 이제 너무 흔한 이야기 아니냐고요? 절대로 아닙니다. 2025년의 AI는 작년과 완전히 다르죠. 2024년 누구나 추천했던 AI로 생각하고 계신다면 실제로 수익을 내지 못하셨을 거라고 장담하는데, 그 이유는 단순한 AI 테마에만 집중했을 뿐 실질적으로 AI 중에 핵심을 들여다보지 못했고 누구도 언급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추가로 작년이 기대감의 해였다면 올해는 실제 수익과 인프라의 독점의 해이기 때문에 작년보다도 더 중요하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실제로 트럼프 2기 행정부는 AI 전력 인프라에만 128조 투자 계획을 발표하며 미국이 AI 시장 전반을 선도할 것이라고 밝혔죠. 뿐만 아니라 테슬라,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빅테크 기업들은 올해에만 478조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빅테크 기업들이 AI를 돌리는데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GPU, HBM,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구동할 수 있는 분산 컴퓨팅 네트워크죠. 이 모든 것이 바로 우리가 주목하는 AI 코인 생태계와 촘촘하게 엮여 있다는 겁니다. 과거에 CPU, GPU의 한계를 뛰어넘는 NPU가 핵심이 되었고, 이제는 이 NPU 기반의 AI 모델을 굴리기 위한 블록체인 기반의 분산형 AI 컴퓨팅 파워가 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데요. 즉 AI 개발에 필수적인 자원을 제공하는 코인이 수백조 원의 시장을 지배할 준비가 끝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챗 GPT 개발사 오픈AI가 움직였습니다. AI 반도체 시장의 80%를 장악한 엔비디아의 독점을 견제하기 위해 경쟁사인 AMD와 대규모 AI 가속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AMD는 이 계약으로 향후 4년간 1,000억 달러, 약 140조 원 이상의 신규 매출을 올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이것은 단순한 공급 계약이 아니라 AI 칩 공급망을 다변화하려는 전략적 동맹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숨은 수혜주를 찾아야겠죠. AMD의 차세대 가속기 MI450에 들어갈 핵심 부품, 바로 AI 칩의 성능을 좌우하는 HBM4를 누가 공급하냐? 전문가들은 주로 이 삼성전자가 공급할 것이라고 콕 집어 언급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이 HBM4에 사활을 걸고 부진을 만회하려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를 뒷받침하듯 주가가 엄청난 상승 곡선을 만들어가고 있죠. 오픈AI, AMD, 삼성전자로 이어지는 이 거대한 AI 패권 전쟁, 이 전쟁의 모든 승패는 결국 AI 가속기와 컴퓨팅 인프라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주목하는 AI 코인은 바로 이 삼성, 엔비디아, 챗GPT와 같은 거대 빅테크 기업들의 AI 생태계와 기술적 사업으로 긴밀하게 엮여있는 인프라 코인이어야 하는데요. 단순한 테마로는 이 거대한 흐름을 절대 따라갈 수 없죠. 작년에 월드코인 1000%의 폭등, 더 그래프 800% 폭등이 있었습니다. 300만 원을 투자해 단숨에 39억 원을 만든 실제 사례까지. 하지만 놀랍게도 이것은 시장이 AI의 가능성을 본 예고편에 불과하죠. 그래서 제가 수백 개의 AI 관련 코인들을 분석하고 이 거대한 빅테크 흐름에 가장 강력하게 연관된 코인을 찾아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리플의 급등 바톤을 이어받을 가장 유력한 종목을 찾아냈는데 성공했죠. 그런데 이 종목이 정말 왜 특별한지 아십니까? 첫 번째는 긴밀한 연관성이 있어요. 이 코인의 분산 컴퓨팅 플랫폼이 삼성전자와 AMD 그리고 오픈 AI가 구축하려는 AI 인프라의 병목 현상을 해소해주는 틈새 핵심 기술 독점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이 코인이 없다면 이 거대한 AI 생태계가 불완전해진다는 이야기고요. 기술적 우위로 봐도 AI 시장의 새로운 표준 플랫폼 발표가 코앞으로 다가왔어요. 단순한 서비스가 아닌 AI 개발자들이 필수로 사용하는 유틸리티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죠. 바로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인데요. 차트에서는 이미 고래들의 대규모 물량, 즉 세력의 매집봉이 압도적인 거래량과 함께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2025년 4분기를 시작으로 상상을 초월하는 대폭등을 보여줄 준비를 끝낸 상태라는 거죠. 이 코인을 처음 발견했을 때의 전율을 잊을 수가 없어요. 실제로 최근 이 꿈틀거림을 알아챈 몇몇 기관들의 움직임이 포착되자마자 1차 상승에서는 무려 1000% 가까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고요. 기관들이 먼저 움직이고 있다는 건 그만큼 이 코인의 가치를 확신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후 잠깐의 흔들림은 있었지만 이건 더 큰 도약을 위한 숨고르기일 뿐이었고 현재 다시 힘차게 돛을 올리고 있어요. 정말 가슴 벅찬 소식은 바로 이건데요. 빠르면 한 달 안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2차 상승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고 절대 놀라지 마세요. 전문가들은 이 2차 상승이 1차 상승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수십 배는 더 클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가격은 얼마냐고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단돈 0.05달러, 우리 돈으로 약 70원에 불과합니다. 아직 빛을 보지 못한 원석 같은 존재이죠. 이 저평가된 가격이 곧 엄청난 폭등의 시작점이 될 텐데, 그런데 저도 여러분께 이 종목 이름을 영상에서 딱 띄워놓고 싶어요. 하지만 저의 진심과 정보가 일부 나쁜 유료 정보방에서 무단으로 판매되는 가슴 아픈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저의 소중한 정보를 지키기 위해서 영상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못하고 있고요. 그래도 실망하지 마세요. 이 소중한 기회는 오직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모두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러한 불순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을 걸러내고 진짜 가족들에게만 이 종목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란 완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응답해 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정보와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더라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변화를 줄 수 없습니다. 행동하고 움직여야만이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투자금, 그게 누구에게는 10,000원이 될 수도 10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거짓말 같겠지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부를 쌓는 투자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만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니에요. 물려있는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가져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